할렐루야. 2024년 3월 24일 3월의 넷째 주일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절기상 종려 주일이기도 하지만 데살로니가전서 계속 강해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신약성경 329쪽에 있는 데살로니가전서 2장 1절부터 20절 말씀을 본문으로 삼아서 무엇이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인가? 무엇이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인가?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원합니다. 농부는 농사 짓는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논과 밭에 농작물과 과수를 기르는 일에 자신의 몸과 마음을 다해서 수고하는 사람이 정말 참다운 농부의 모습이죠. 비가 오면 장대비를 맞아가면서 배수로를 만들고 또 뙤약볕에 김을 맵니다. 농작물을 자식처럼 아끼고 사랑하기 때문이죠. 이런 수고와 고생을 통해서 수확할 때가 되었을 때 많이 거두게 되면 그런 세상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처럼 행복하고 만면에 웃음꽃이 피게 됩니다. 부모가 자식을 기르는 것도 이와 같습니다. 자식을 품에 안았을 때부터 시집을 보내고 장가를 보내는 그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기르게 돼요. 이것은 생명을 대하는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법칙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대하고 농부가 농작물을 대하는 것처럼 선생은 또한 제자를 아끼고 사랑해야 합니다. 같은 맥락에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어떻게 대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들을 대해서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 본문 20절 말씀부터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자, 본문 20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자, 바울은 신약성경 27권 중에 13권을 기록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난주에. 그 13권 중에 가장 먼저 기록한 서신이 무엇이냐? 바로 이 데살로니가 전서가 되겠습니다. 바울은 2차 선교 여행 중에 데살로니가 교회를 개척했어요. 그런데 그곳에는 극단적인 사고를 가진 유대인들이 있었고 바울은 그들의 괴롭힘을 견딜 수 없어서 떠나게 됩니다. 바울은 베레아를 거쳐 아테네로 또 다시 고린도로 가게 되는데 그가 고린도에 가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환난을 기억하며 쓴 편지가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가 되겠습니다. 자, 환난 가운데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십자가 복음에서 떠나지 않는 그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두 팔을 벌려 축복하면서 이 편지를 기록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오기 전에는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는데 순탄하던 빌립보에서도 고난이 닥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 우리 말씀을 1절과 2절 말씀을 먼저 한번 보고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기 원하는데요. 자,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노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자, 그가 빌립보에서 당한 고난과 능욕은 감옥에 갇힌 일이었습니다. 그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그냥 가만히 갇혀 있었던 것이 아니라 능욕을 당하고 매질을 당했어요. 몸의 회복과 치유가 필요한 그러한 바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감방 안에서도 복음을 전하죠. 그런데 그가 감옥에 갇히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 바울이 귀신 들린 한 여종을 고쳐준 적이 있었는데 그 여종의 주인이 바울 일행을 고발을 하게 되죠. 이유가 뭐냐 하면 귀신 들린 여종이 점을 쳐서 수익을 주인이 다 가져가게 됐는데 바울이 귀신을 쫓아내어서 더 이상 돈을 벌 수 없게 되자 바울 일행을 고소했던 것이죠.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혀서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고 찬양했습니다. 그러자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옥터가 움직이고 옥문이 열렸어요. 발에 차였던 쇠고랑이 풀리고 수갑이 풀렸습니다.
바울 일행은 이런 놀라운 기적을 힘입어서 간수를 또 전도하게 되죠. 그 후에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는 데살로니가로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바울 일행에게 감옥에서도 은혜를 주신 것은 고난 중에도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는 것을 알게 하려 함이었어요. 바울 일행은 빌립보 감옥에서의 이런 은혜를 바탕으로 데살로니가에서도 열심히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데살로니가에는 그 당시 교회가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일대일로 만나서 복음을 전하며 전도했고, 또한 그들에게 사도들의 삶을 책임지라고 그 초신자들에게 말할 수 없었기 때문에 바울 일행은 일을 하면서 두 배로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그런 수고를 감당하게 되죠. 자, 우리 계속해서 9절 말씀을 한번 볼게요. 자, 시작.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그랬어요. 자, 바울의 모습을 보면요, 복음을 사역을 대충대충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생업을 위한 일을 하면서도 복음 사역을 했다라고 한다면 두 배 이상 열심히 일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잠을 하루에 정말 몇 시간 못 잘 정도로 성실하게 복음을 열심히 전했고, 또 사역에 필요한 자금을 위해서 낮에는 열심히 또 일을 하죠. 그리고 바울은 구체적으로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위한 사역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데, 우리 11절과 12절 말씀을 연이어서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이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했다. 이 말씀은 뭐냐 하면 한 사람 한 사람을 최선을 다해서 돌보고 섬겼다, 그 뜻입니다. 바울은 여기서 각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데살로니가 교회 전체를 대상으로 목회를 했지만 바울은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살피면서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는 사역을 게을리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런 수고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위로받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데, 우리 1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자, 데살로니가 교회가 탄생한 배경이 뭡니까? 사도 바울이 안디옥 교회 파송을 받아서 터키 지역인 그 소아시아 지역에서 처음에 복음을 전했잖아요. 그런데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마게도냐 사람들의 환상을 보게 되죠. 와서 우리를 도우라고 하는 그 환상을 통해서 유럽으로, 그 당시 마게도냐와 그리스 지역으로 향하게 됩니다. 유럽 지역으로 향하면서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가 탄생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자, 그런데 바울이 환상을 받을 때에 이것을 그냥 단순한 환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믿고 실행에 옮겼던 것이잖아요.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도 바울이 전한 그 말씀들을 한 말씀 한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여기서 바울이 자비량 사역을 해왔는데, 그런데 교인들로 하여금요, 가만히 구경만 하는 그런 구경꾼으로 만들지 않았다는 것을 보게 돼요. 바울은 말씀을 받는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큰 위로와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을 보면 크게 두 부류로 나눠요. 한 부류는 사람이 전하는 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으로 그렇게 받아들이는 또 다른 부류의 사람들도 있고요. 자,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감사한 이유가 뭐냐? 복음을 바울의 말로 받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셨던 가장 큰 기쁨이요 영광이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받을 수 있고 복을 받을 수 있는 비결이 숨어 있어요. 그것이 뭐냐 하면 기록된 말씀이든 선포되는 말씀이든 그것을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겁니다. 강단에서 선포된 그 말씀들을 사람의 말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너희는 나의 영광이요 기쁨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복음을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신다면 그 말씀을 통해서 능력이 절대로 나타나지 않게 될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그런 능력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전히 받아야 합니다. 베드로가 성령을 힘입어서 복음을 전했을 때 베드로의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이 가슴을 치면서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찌할꼬 어찌할꼬 하면서 탄식을 했잖아요. 그들은 베드로가 전한 말씀을 베드로의 말로 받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구원을 받았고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종려주일을 이제 지나면 한 주간 고난주간이 이어지고 이제 부활주일이 다음 주에 이어지게 되는데, 이 한 주간만 우리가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기록된 말씀을 읽거나 선포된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순전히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말씀으로 받기 위해서 주의 종들은 최선을 다해서 어떤 형편과 상황이 있어도 말씀을 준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있어야 될 것이고, 최선을 다해서 준비한 그 말씀을 선포할 때 교인된 여러분들은 그 말씀을 아멘으로 화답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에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능력의 말씀으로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한 주간 우리가 살아갈 때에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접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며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통해서 신앙의 본을 내 자녀들에게 보이고 교인들에게 신앙의 향기를 나타내고 이웃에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신앙의 축복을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귀한 삶의 모습을 갖게 되기를 간절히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신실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최선을 다하며 살아갈 수 있는 모습이 있게 하시되 복음을 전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할 때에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삶을 통해 그 말씀을 주신 말씀을 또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증거할 때 그들이 우리가 어찌할꼬 어찌할꼬 하며 애통하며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역사가 우리를 통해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정 안에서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앞에 신앙의 본을 보이는 삶이 되게 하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신앙의 향기를 나타내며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만남의 복을 통해서 이웃으로 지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신앙의 축복을 함께 물려줄 수 있는 그런 거룩한 삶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